고래 맥주 창고 수지 죽전점.
고래 맥주창고 수지죽전점.
음, 어, 진짜 맛있는데? 어우, 진짜 진하네. 응? 응?
야, 이거 유명한 남수남편 꽁치 아니냐. 이거 어렵게 구한 거야, 이거.
아, 근데 상표가 펭귄인데?
아, 자식. 야, 펭귄 맛있는 거 원래 먹게 돼 있어. 남수단 꽁치만 펭귄이 먹는 거 보면 모르겠어? 말 다 한 거야. 안 그래? 그 좀 많이 먹어. 여자도 없으면서.
아, 여자는 뭔 상관이야. 얼마죠?
육천구백 원입니다.
예, 수고하세요.
감사합니다.
얼마 팔았어?
육천구백 원.
야, 아무리 손님이었고 육천구백 원어짜리를 팔아도 그러지. 야, 카운터 나 혼자 바쁘잖아. 바쁘면 좀 나와서 카운터 봐야 되는 거 아니냐? 어떻게 코빼기도 안 비치냐 그래?
아, 형. 아, 내가 지금 유튜브 편집 배우는 거 형 알잖아. 내가 지금 유튜브 편집만 배우면 이거 진짜 씨, 우리 백 명 구독자 확보되는 건 알잖아요. 그거. 그거 알면서 그거 참, 그, 그 형 좀 알아서 하고, 응? 우리 돈으로 좀, 좀 닦아봅시다. 에?
진짜지? 확실하지 그거? 너만 믿고 간다.
아이, 믿어, 믿어봐.
진짜지?
아이, 믿어.
아,
아, 왜 그래? 아, 왜 그래? 얼굴이 가뜩이나 같은 얼굴 그냥 인상을 X하게 써요. 아니, 씨, 뭐, 배 아파? 아, 뭔 일 있어? 아, 뭘 먹은 거요? 아, 나 저-
야, 얼마나 화장실 갔다 오면 안 될까? 어?
아, 몇 번째야, 몇 번째. 아니면 그냥 헐겁어, 헐겁어. 아주 그냥. 아유, 가봐, 그냥. 가, 빨리 가.
야, 내가 쓸개가 없잖아.
아씨, 쓸개.
야, 내 깔끔하게 딱 한 덩, 아, 한 덩어리만 내가 싸올게. 한 덩어리만. 응?
아씨. 한 덩어리고 두 덩어리고 그냥 거기서 살아. 살아도 돼. 그냥 빨리 가, 그냥. 아, 저 인간은. 아유, 무슨. 반려견이야, 반려견. 아주 그냥 머리도 또 왜 길었어. 그냥 푸들이요, 그냥. 씨.